Christina Koh입니다. 오늘은 제가 공지를 하나 올릴 텐데요. 제목은요, 만화 공지입니다. 안녕하세요. 제가 블로그 포스팅에 올린 내용을 읽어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Christina Koh입니다. 이번 블로그 포스팅만 제 유튜브 닉네임인 크리스티나 고로 활동을 하겠습니다. 전 동영상이 공지까지 합하면 2개죠? 제가 웹툰 만화가가 꿈입니다. 제가 이제 만화를 연필로 끄적거려서 여기에 올리려고 합니다. 장르는 생활툰인데요. 생활툰 아니면 할 게 없어서 생활툰을 했습니다. 만화는 유튜브로도 올릴 텐데요. 유튜브는요, 만화가 완성이 되면 바로 찍어서 올리겠습니다. 핸드폰 배터리가 없으면요, 없거나 거의 없을 경우에는요, 좀 충전하고 이렇게 올릴 겁니다. 그리고 블로그도 핸폰으로 올라오겠습니다. 블로그는 근데 글로 써야 되고 사진도 찍어야 돼서 조금 늦게 올라옵니다. 블로그로 올릴 때는요, 배터리가 없거나 조금밖에 없어도 괜찮습니다. 충전기를 꽂고 하면 오케이입니다. <laughs> 그럼 토요일마다 올라오겠습니다. 유튜브, 블로그 모두 토요일에 올라올 텐데요. 그럼 이번 주부터 연재 시작이 됩니다. 바쁘거나 사정이 있을 때는 못 올라옵니다. 그리고 참고로 블로그로 보실 분은요, 제가 알려드릴게요. 레몬의 소소한 이야기입니다. 레몬이에요. 제 블로그 닉네임은 레몬입니다. 여기는 크리스티나고고요. 사실 저는요, 근데 유튜브로 보실 때는요, 동영상이라서 좀 빨리 넘어가겠지만, 좀 유튜브는 빨리 넘어가잖아요, 동영상이니까. 근데 블로그는 늦게 올라오지만 더 좋고, 유튜브는 좀 빨리 지나가지만 빨리 올리고, 그래서 근데 제가 아마 바쁘거나 사정이 있을 때는 거의 없어요. 근데 만약에 진짜 사정이 있을 때는요, 제가 너무 사정이 있을 때는 못 올릴 수 있지만 최대한 올리도록 해보겠습니다. 지금까지 크리스티나고였습니다.